안녕하세요, Day0입니다.
오늘은 말이죠.
발산역에 있는 신상 베이커리 카페인 야쿠르트 아닙니다.
라크루뜨,
라크루트에 다녀왔는데요.
요.
이때는 가게가 오픈하기 전이었는데 초대를 받은 신영 언니가 저를 데려가준 덕분에 같이 가서 먼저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네. 근데 여기 들어가자마자 웰컴 티를 한 잔 주는 거예요.
벌써부터 내부는 10테이블 정도 수용 가능할
벌써부터 마음에 들어도 되나요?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정도였는데 빵 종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.
네. 근데 또 그게 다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
거예요.
그래서 빵 고르는 데에만 대략 30분 정도 소요하고 자연광에서 또 한번 안 찍을 수가 없겠죠.
오. 죠?
사진도 찰칵찰칵 찍어준 뒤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.
공. 이날 서.
이날 먹은 빵이 너무 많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빵들로만 몇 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잠봉프로마쥬 샌드위치.
면. 지.
요거는 엄청 바삭한 바게트에 바질 페스토가 넉넉히 깔려있고 상콤한 피클과 잠봉햄 등의 조화가 너무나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고요.
바. 고. 너. 다.
단호박 크림치즈 바게트는
안에 있는 단호박이 진짜 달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부터는 퀸아망만 나올 건데 진짜 여기 퀸아망 제 인생 퀸아망입니다.
네. 다.
일단 이름부터 흑임자 쑥 퀸아망이고요. 여기 퀸아망은 겉은 진짜 진짜 바삭한데 신기하게도 속이 부드럽고 쫀쫀해서 와, 이거 진짜 퀸아망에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식감인데 진짜 매력 미쳤어요.
요. 네. 서. 네. 이요.
이후에도 퀸아망 종류별로 다 부시고 미친듯이 먹고 나온 기억만 있네요.
오. 영.
여러분들도 여기 가시게 된다면 바게트랑 퀸아망은 꼭 기억하세요.
반.